안녕하세요안녕하세요안 오늘 시간이 있으시네요 안녕 감사합니다 홍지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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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 <rium> <Dante food> 아, 나, 나 자, 홍늘 너무 예뻤대 가지고. Well, 아, <Lip> 너무 이뻤어. 근데 전를안했어까요데 여기가 나. 지씨할 네, 어, 잘하셨습니다. 홍수탄에 잘하셨습니다. 홍수탄에 잘하셨습니다. 여기 아, 아니, 홍수타가 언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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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늘 이렇게 키... 집에 나왔죠. 많이 잡니셨어요니아니네아언네 언니, 안 나왔어. 나왔어. <laughs> 네. 응? 아니, 좀, 언니, 언히 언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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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언 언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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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언아니 언니, 언니, 조명 조명 어, 만들었으니까, 역시 팬미 있으니까 좋다. <laughs> 음. 어, 예는데 예쁘네. 심하게 어 희망이 <laughs> 예쁘신데요. 감사합니다. 청신분 뭐해 오빠? 뭐해 오빠? 너무 많으면 안 되고 언니까지만 찍을 거요 하나 둘 감사합니다 자쭉쭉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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 yeah. yeah. 응. 네, 한차로 한차로 네, 쭉쭉쭉쭉쭉게요 하나 둘누네쭉쭉쭉요 네, 네. 쭉쭉쭉쭉쭉쭉쭉 네, 쭉네쭉쭉쭉쭉이쭉쭉쭉쭉 <laughs> 음. 응. 네. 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 <laughs> <해> <laughs> <laughs> <laughs>